전 겨우 13살입니다. 하지만 전 그들보다 옳고 그름을 판단할 줄 알고 그들보다 양심이 있습니다. 저도 부모님의 지갑에 손 안 댑니다. 우리들은 나라를 위해 생겨냈지 당신들 등 따시게 살라고 준 돈이 아니라고요. 우리 부모님 여기 계시는 분들 보톡스 맞으라고 용돈 쥐어준 적 없습니다. 박근혜 씨, 새누리당, 민주당 등에게 대통령 자리에 대한 문제를 다른 국회의원들에게 <laughs> 탄핵 결정을 떠맡기고 지금도 어떤 핑계를 댈지 고민하실 텐데 그런 모습 10살인 저에게 보이기 부끄럽지 않습니까?
박근혜를 구속하라! 황교안도 사퇴해라! 헌재는 탄핵하라! 재벌 총수 구속하라!